기적의양식 말씀입니다. 사단의 노력에 반격을 가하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고린도전서 이 장 육 절 말씀. 아멘. 말씀을 더욱 잘 알고 그 말씀이 당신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매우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에 살고 있고 많은 사람이 세상의 고통과 이루 말할 수 없는 괴로움, 기근, 고의적인 파괴와 죽음을 일으키기 위한 악한 계략을 생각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심령과 입술에 있는 말씀으로 당신은 그들의 노력에 반격을 가하고 그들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확대 번역본이 오늘의 본문 구절을 어떻게 번역했는지 보십시오. 우리가 성숙한 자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더 높은 지혜를 주지만 그것은 참으로 이 시대나 이 세상의 지혜나 아무것도 아니거나 사라질 이 세상의 리더나 지도자의 지혜도 아니다. 지혜를 말하는 것, 즉 말씀을 말하는 것의 결과로 대적은 혼란스러워진다는 사실에 주목하여 보십시오. 대적의 계획은 좌절되고 수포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그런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일은 우리를 통해 일어납니다. 우리가 그분의 철퇴이며 전쟁 무기입니다. 인간과 국가를 속박하려고 하는 악하고 불합리한 사람들과 지도자들의 행동과 일들을 논할 때 말씀이 그들에 대해 말하는 바를 선포하십시오. 말씀은 그들이 실패할 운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실패에 대한 진리를 말하십시오. 그들은 자신의 악한 계획에 사로잡혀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할 발판도 진보도 발전도 없다고 선포하십시오. 더 크신 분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따라서 교회가 승리를 거두는 동안 사탄과 그의 졸개들의 악한 계획은 망하고 사라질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시대의 어떤 정부 구조, 그룹 또는 개인에게 전 세계 통치권을 주지 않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직 우리, 즉 교회가 허락하는 것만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할 일과 책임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기도와 당신의 말로 이 땅에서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고 집행하십시오. 사단의 노력에 반격을 가하십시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오늘날 아버지의 의와 평화가 세계 여러 나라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아버지의 선하심을 모든 사람이 듣고 보고 경험합니다. 이 땅이 아버지의 선하심으로 충만하기 때문입니다. 대적의 모든 일은 좌절되고 부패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더 이상 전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온 땅을 다스립니다. 그분의 의가 사람들의 마음을 덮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